뽀뽀뽀 친구.
느리, 우리 토리 지금 뭐 하는 시간?
구독, 좋아요 누르는 시간.
좋아요 누르는 시간.
야호!
뽀뽀뽀 친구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민우혁입니다. 오늘은 진짜 진짜 재밌는 이야기를 소개할게요. 친구들에게 마법 부채가 생긴다면 어떨 것 같아요? 진짜 신나겠죠? 그런데 토리가 마법 부채를 주었대요. 와, 토리가 주운 이 부채는 조금 특별해요. 그냥 마법이 아니라 뭐가 길어졌다가 줄어들었다가 해요. 뭘까? 궁금하죠? 이 부채로 엄청 신나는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빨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야기 팡팡!
아유, 더워. 어? 부채가 두 개나 있네? <laughs> 더웠는데 잘 됐다. 아, 시원하다. 어? 내 코가 왜 이렇게 길어진 거야? 줄어들어, 줄어들라고! <laughs> 내 코 어떡해? 아, 날은 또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어? 어, 코가 줄어들었다! 이 부채 때문인가 봐. 그러니까 이게 요술 부채?
엄청 덥네.
우리야, 내가 시원하게 해줄까?
네가? 어떻게?
요렇게.
우와, 고마워, 토리야. 어? 아, 내 코 점점 길어지잖아.
<laughs> 놀랐지? 내가 금방 고쳐줄게.
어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엄청 신기하다.
그치? 이걸 어디다 쓸까? 아!
<laughs> 무럭무럭 자라라. <laughs>
느리야!
토리야.
일하느라 많이 덥지? 내가 시원하게 해줄까?
그럼 난 좋지. 아, 시원하다.
<laughs> 일어나면 깜짝 놀랄 거다. <laughs>
토리야, 소문 들었어?
무슨 소문?
느리 코가 엄청 길어졌대. 코를 원래대로 만들어주면 포도밭에 있는 포도를 다 준다는데.
그래? 그럼 내가 가봐야겠는데?
어때? 고칠 수 있겠어?
아니, 이건 아무도 못 고쳐. 나도 못 고치는데 누가 고쳐?
<laughs> 나 이제 어떡해. <laughs> 토리야.
느리, 코를 원래대로 만들어주면 포도를 다 준다는 게 진짜야?
그럼 코가 이렇게 됐는데 포도가 뭐가 중요해?
그럼 내가 한번 고쳐볼게. 줄어들어라, 줄어들어라, 느리 코야, 줄어들어라.
와, 진짜로 내 코가 줄어들었잖아. 고마워, 토리야. 포도는 얼마든지 다 먹어. 정말 고마워.
<laughs> 이 포도가 다 내 거라니 신난다. <laughs> 이게 다 부채 덕분이야. <laughs> 근데 이걸로 부채질을 하면 코가 얼마나 길어질라나 궁금한데 한번 해볼까? 오, 오호, 오, 어허, 길어진다. 오호, 길어진다. 오호, 엄청 길어지는데. <laughs>
나 잡아봐라. <laughs> 아이고, 이게 뭐지?
어? 여기 콧구멍이 있는 걸 보니까 콘데?
누가 하늘나라까지 콧구멍을 올려보낸 거야? <laughs> 당장 코를 나무에 묶어버리자.
그래? 코가 왜 이렇게 아프지? 너무 길어져서 그런가? 아휴, 그만 줄여야겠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
뭐야, 코를 묶어놨더니 몸이 딸려 올라오잖아.
이러다 구름 위까지 올라오겠어.
그건 안 되지. 코를 풀어버리자.
야, 토리 살려! 야! 다 젖었네. 요술부채로 장난치다가 나만 엉망이 됐잖아. <laughs> 욕심은 괜히 부려가지고 이게 뭐야. <laughs>
<laughs> 토리의 코가 길어져도 너무 길어졌네요. 코가 상당히 아팠을 것 같아요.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오늘 빨간 종이, 파란 종이로 빨간 부채, 파란 부채를 만들어 보세요. 빨간 부채로 살랑살랑 부채질을 하면 진짜로 막 코가 길어질지도 몰라요. 오, 그럼 재빨리 파란 부채로 파닥파닥 아주 재밌는 하루가 될 거예요. 그럼 안녕! 뽀뽀뽀 친구들 안녕하세요. 빨간 부채, 파란 부채 기억하고 있죠? 빨간 부채는 길어지게 하는 부채, 파란 부채는 줄어들게 하는 부채. 그래요. 이 신비한 부채로 오늘 토리가 또 어떤 놀라운 일을 벌일지 다 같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야기 팡팡!
뭐? 요술 부채?
그렇다니까. 이 빨간 부채로 부채질을 하면 길어지고 이 파란 부채로 부채질을 하면 줄어들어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
아, 진짜라니까.
그럼 날 작게 만들어봐. 난 길게 만들어봐.
좋아, 잘 봐. 살랑살랑, 살랑살랑.
우와, 내가 줄어들었어. 어? 내가 길어졌어. 우와, 신기하다.
내가 요술부채라고 했잖아. <laughs> 응?
요술 부채? 무슨 요술을 부리는데? 아, 빨간 부채로 부채질을 하면 뭐가 됐든 길어지고 파란 부채로 부채질을 하면 작게 줄어들어. 그러고 보니까 느리는 작게 줄어들고 우리는 길어졌잖아. 그럼 내 꼬리도 길게 만들어줄 수 있어? 꼬리를?
꼬리를?
난 항상 탐스럽고 긴 꼬리가 갖고 싶었거든. 될까?
당연히 되지. 고양이 꼬리야, 길어져라, 길어져라.
우와, 와, 진짜 길어졌네. 마음에 쏙 들어. 고마워.
고양이가 마음에 들어하니까 나까지 기분 좋은데? <laughs>
뭘 했길래? 뭔진 모르지만 고양이한테 해준 거 나한테도 해줘. 당장!
두더지 너도 긴 꼬리가 갖고 싶은 거야?
그런 거였어? 그럼 취소! 대신 다리가 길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도 돼?
물론이지. 똑바로 서 있어봐. 뭐든지 길어지게 만드는 빨간 부채로 살랑살랑.
우와! 믿을 수 없어!
내가 롱다리를 갖게 되다니! 감동적이야. 고맙다, 토리. 얼른 동생들에게 자랑하러 가야겠어.
두더지 좀 봐. 다리가 길어져서 땅속으로 완전히 들어가려면 시간 좀 걸리겠는데?
뭐가 그렇게 재미있어?
늑대야, 안녕.
안녕. 어? 느리는 작게 줄어들었고 우리는 길어졌네. 이건 다 뭐야?
이건 고양이의 긴 꼬리고 이건 두더지의 긴 다리야.
고양이 꼬리랑 두더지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길 수가 있어?
요걸로 요술을 좀 부렸거든.
요술?
빨간 부채는 길어지게 만들고 파란 부채는 줄어들게 만들어. 그게 뭐든지.
그래? 그럼 나 눈 좀 작아지게 해줘. 내 눈이 커서 그런지 다들 날 무서워해. 그런 것도 될까?
<laughs> 물론이지. 파란 부채로 눈에 대고 살랑살랑 살랑살랑.
늑대 눈이 작아졌어.
우와, 엄청 착해 보이는데?
정말? <laughs> 고마워. 다른 애들한테 보여주고 올게. 아이고.
조심해!
미안. 토리야, 안 되겠어. 원래 내 눈 크기로 해줘. 너무 작아져서 앞이 안 보여.
토리야, 내 꼬리 원래대로 해줘. 너무 기니까 다들 내 꼬리를 밟고 다녀서 너무 아프다.
내 다리도 원래대로 짧게 만들어줘. 다리가 기니까 너무 불편해. 도대체 얼마나 깊게 파야 다리까지 쏙 들어갈 수 있냐고.
뭐야, 그새 마음이 변한 거야?
변했어. 얼른 원래대로 해줘.
바꿔줘, 바꿔달라고.
빨리 해줘, 빨리 해줘. 다들 원래 자기 모습이 제일 좋은가 봐. <laughs> 이해돼. 나도 지금 이 모습보다 작고 귀여운 원래의 내 모습이 좋거든. 나도. 우리도 원래 모습으로 돌려달라고 하자. 고양이, 늑대, 두더지 다음에. 좋아. <laughs>
아이고, 아주 작게 줄어든 느리, 다리가 길어진 롱다리 우리라니 정말 어색했죠. <laughs> 두 친구가 자신이 가진 좋은 점을 보지 못하고 신비한 부채를 썼다가 괜히 고생을 했어요. 내가 가진 좋은 부분에 만족하고 감사할 때 행복하다는 걸 우리랑 느리 덕분에 알게 됐네요. 만족과 감사, 뽀뽀뽀 친구들도 절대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